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전직업 천육백사십 초각성 후기 건슬링어 편입니다. 건슬링어는 피스메이커와 사냥의 시간으로 나뉘고 두 직업 다 포지셔닝에 제약이 없는 딜러입니다. 건슬링어의 경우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데빌헌터의 젠더라 클래스인데요. 여자 데빌헌터라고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데빌헌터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 스탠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묵직하지만 사거리가 짧은 샷건 스탠스와 멀리 있는 적을 맞출 수 있는 라이플 스탠스, 마지막으로 빠르게 적을 공격하는 핸드건 스탠스가 있는데요. 이 중 피스메이커의 경우 세 가지 스탠스를 다 활용하지만 라이플과 샷건을 메인으로 하고 핸드건은 시너지나 이동기와 같은 util로 활용되며 사냥의 시간의 경우 이중 샷건을 제외한 라이플과 핸드건을 메인으로 하는 직업입니다. 우선 더 자세한 설명은 피스메이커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음 피스메이커 핸드건을 통해 핸드건 스탠스로 변경 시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효과를 획득합니다. 피스메이커 샷건을 통해 샷건 스탠스로 변경 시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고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를 획득합니다. 피스메이커 라이플을 통해 라이플 스탠스로 변경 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를 획득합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평화주의자를 배우게 되면 스탠스 변경 시 부여되는 버프가 피스메이커에서 평화주의자로 변경되고 모든 스탠스에서 동일한 효과가 적용됩니다. 뭐 효과는 이런 식이고요. 사이드 노드 Secret Bullet을 통해 스킬 적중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낮은 확률로 적에게 주는 피해가 대폭 증가하며 모든 효과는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노드 총기 교체 기술을 통해 핸드건 스킬 이 회 사용 시 총기 교체 준비 버프가 부여됩니다. 총기 교체 준비 버프는 샷건 및 라이플 스탠스로 전환 시 총기 교체 기술로 변경되는데요. 일정 시간 동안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자, 피스메이커의 경우 뭐 세 가지 스탠스를 왔다 갔다 하며 플레이해야 하는데 주력 스킬들의 쿨 타임을 맞추기 위해 보편적으로 샷건 스킬인 마탄의 사수와 절멸의 탄환을 묶어서 사용하고 라이플 스킬인 타겟 다운과 Perfect Shot, Focus Shot을 보통 묶어서 사용하는데 이 스킬들을 사용하기 전 핸드건에만 있는 시너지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스탠스를 바꿔주며 딜을 해야 하는데요. 이 치적 시너지의 지속시간이 굉장히 짧아 딜사이클 중간중간 흐름이 끊겨서 굉장히 답답하고 시너지 스킬마다 지속시간 및 선후 딜이 달라 뭐 나선의 추적자를 사용할 때는 보통 뭐 요런 식으로 묶어서 사용하고 민사를 사용할 때는 뭐 요런 식으로 묶어서 보통 사용을 합니다. 이때 대재앙의 경우 설치기 형태로 딜이 들어가는데 스탠스마다 버프가 달라 라이플 상태로 사용하고 샷건 스탠스로 버프를 받아서 이제 폭발하는 딜을 넣는 잡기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퀵 스텝이라는 공속 자buff 스킬을 활용했으나 실질적으로 퀵 스텝 사용 이후 빨라진 공속으로 스킬을 넣나 퀵 스텝을 스킵하고 공속 버프 없이 스킬을 넣나 별반 차이가 나지 않아서 이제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뭐 추가로 이제 몇 가지 미세한 짤팁으로는 레오볼의 경우 아주 찔끔 사용하게 되면은 쿨 타임이 돌지 않고 미세 나노딜을 넣을 수 있고, 초각성 스킬의 경우 밖으로 나가지기 때문에 대상의 반대 방향을 보고 사용해 주시면은 조금 더 플레이가 좋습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티포 메인 노드인 평화주의자를 사용하게 되면 뭐 아쉽게도 추가 스킬이나 구조에 큰 변경 없이 핸드건, 샷건, 라이플 각각의 스탠스 변경 효과가 평화주의자로 변경되며 모든 스탠스에서 동일한 효과로 공격 속도 및 치명타 적중률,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추천 각인입니다. 세팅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크패시브 추천 노드입니다. 진화 백 포인트, 깨달음 칠십칠 포인트, 도약 사십 포인트 기준입니다. 스킬 관련 세팅입니다. 일부 tripod 및 룬의 경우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딜 사이클입니다. 자, 이렇게 피스메이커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천육백사십 레이드 기준 난이도는 도로교통 상황 현재 머리에서 손끝까지 정체 구간입니다. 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피스메이커의 경우 우선 세 가지 스탠스를 전부 다 사용하기 때문에 플레이를 할 때 보편적으로 여덟 개의 스킬만 사용하는 직업들과 달리 열여섯 개의 스킬들을 활용해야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빠른 상황 판단과 그 판단을 뇌에서 손가락으로 보내서 손가락이 움직여야 하는데, 처음 하시거나 게임 센스가 좋은 편이 아니시라면 굉장히 버벅거리며 플레이하게 될 수 있고, 실시간으로 보스의 패턴이 바뀌다 보니 손이 버벅이는 순간 이미 머리에서는 다른 명령을 보내고 있고, 이게 이제 꼬이는 경우가 있는 그런 직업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치적 시너지의 지속시간이 굉장히 짧은데 선후딜이 또 굉장히 길어서 빠른 플레이를 요구하게 되고, 보스 짤 패턴의 딜과 캐치 능력이 떨어지면 막타에 딜이 몰려있는 이 피스메이커의 특성상 스킬을 시전하다가 패턴에 맞고 넘어진다거나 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을 수 있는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천육백사십 레이드 기준 끼슐랭은 언제적 피메야 입니다. 피메의 경우 한때는 뭐 일 티어 판독기라는 소리를 들으며 뭐 피메보다 좋으면 사기 캐릭이다 뭐 이런 말을 들었었고, 더 과거로 가면은 뭐 아예 그냥 피스메이커 자체가 사기 소리를 듣던 시절이 있긴 있었습니다만, 건슬링어의 경우 포지셔닝에 제약이 크지 않다 보니 try 단계나 숙련도가 높지 않을 때 적어도 백헤드 딜러보다는 안정적인 딜량을 기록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과거의 경우 유저들의 기본적인 레이드 숙련도가 지금보다는 미숙했었을 때이고, 당시에는 현재 타대 딜러들인 뭐 소서리스, 소울이터, 기상술사, 권한과 같은 직업이 없었을 때여서 현재 제가 생각하기에 아직도 건슬이 일 티어다 라고 하는 거는 응, 나 아직도 숙련도가 모자라가지고 백헤드 잘 못 맞춰? 나 레이드 잘 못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렇다고 건슬링어가 꼴찌 수준이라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세다고 생각하지도 않으며, 이번 리뷰는 천육백사십 구간이라 카멘 에키드나 베이모스 같이 아덴 압축해가 유리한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힘쓰기가 어렵고, 딜찍의 경우에도 다른 직업의 경우 주력기가 뭐 세네 개인 반면에 건슬링어는 여덟 개나 되기 때문에 다 쓰기도 전에 보스가 기믹을 하러 가는 경우가 있어서 힘쓰기가 어려운 편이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사냥의 시간입니다. 깨달음 사냥의 시간을 통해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지만 샷건 스탠스를 사용할 수 없고, 급소 사격을 통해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라이플 숙련을 통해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고 무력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Assault Sniper를 찍게 되면 모든 스탠스에서 X키로 사용 가능한 Assault Sniper 스킬이 추가되는데요. 핸드건 스킬 사용 종료 시 스킬 쿨 타임이 영 점 오 초 감소하고, 라이플 스킬 사용 종료 시 Assault Sniper cool time이 일 초씩 감소하게 됩니다. 추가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사이드 노드 급소 전문가를 통해 라이플 스킬 사용 시 구 초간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는 버프를 획득합니다. 사이드 노드 저격수의 의지를 통해 라이플 스킬 사용 시 저격수의 의지가 최대 삼 중첩까지 부여되고 이동기 사용 시 일 중첩 감소하게 됩니다. 저격수의 의지는 일 중첩당 이동속도 및 공격속도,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자, 앞서 나온 피메의 경우 뭐 세 가지 스탠스를 모두 활용하였다면 사시의 경우 샷건 스탠스를 제외한 두 가지 스탠스만을 활용하는 직업인데요. 피스메이커의 경우 치명타 적중률이 부족하여서 치명을 올리다 보니 신속을 주지 못했지만 사시의 경우 깨달음을 통해 치명타 적중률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오르기 때문에 신속을 주는데요. 이로 인해 피스메이커보다 빠른 공격 속도를 가지고 샷건 스탠스가 없다 보니 사이클 자체가 간소화되어 피메는 사용하지 않던 퀵스텝 생기 흡수를 통해 이런 식으로 나선의 추적자 시너지 안에 주력 라이프 스킬 전부를 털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구조로 인해 피스메이커보다 난이도적인 측면에서는 쉽지만 구조 자체가 너무 단순하고 쿨 타임이 굉장히 길다 보니 산책 시간이 길어서 이때 속행룬이 들어간 스킬들을 지속적으로 사용하여서 쿨 타임을 줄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시의 경우 주력 스킬들이나 서브 딜링기들, 초각성 스킬 등 모든 스킬의 스킬 실현 속도가 긴 편인데 메테오 스트림의 경우 중간에 스킬을 끊을 경우 이렇게 아예 그냥 스킬 자체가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며 가능하면 퀵스텝의 공속을 받은 후 사용하면 보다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티포 메인 노드인 Assault Sniper를 배우시게 된다면 적에게 주는 피해 팔 퍼센트와 기존 제트엑스로 스탠스를 바꿀 수 있었지만 이제는 Z키로만 변경할 수 있게 되고 X키로 사용 가능한 Assault Sniper 스킬이 추가되는데요. 해당 스킬은 뭐 핸드건 스킬 사용 종료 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영 점 오 초 감소하고 라이플 스킬 사용 종료 시 쿨 타임이 일 초씩 감소하게 됩니다. 추천 각인입니다. 세팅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크패시브 추천 노드입니다. 진화 백 포인트, 깨달음 칠십칠 포인트, 도약 사십 포인트 기준입니다. 스킬 관련 세팅입니다. 일부 tripod 및 룬의 경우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딜 사이클입니다. 자, 이렇게 사냥의 시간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천육백사십 레이드 기준 난이도는 야, 사냥의 시간이라며 지금 몇 시야? 이거 지각인데? 입니다. 이 사시의 경우 구조 자체는 단순하지만 선후딜이 굉장히 길어서 정말 딱 이 선후딜만 계산을 잘하면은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지만 이 딜각을 못 보는 상태로 플레이하게 된다면 스킬 하나하나가 쿨 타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하나만 쓰다가 이게 삥 나거나 뭐 넘어지게 되면은 엄청난 딜 로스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딱 그거 하나만 빼면 개인적으로 플레이 자체의 난이도가 뭐 그렇게 어려운 직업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천육백사십 레이드 기준 끼슐랭은 에이, 아무리 그래도 건슬은 피메지 입니다. 현재 건슬링어 랭킹 일 등부터 백 등 중 사냥의 시간은 단 세 명 뿐인데요. 아무래도 캐릭터의 구조 자체가 너무 단순하다 보니 플레이를 통한 변수라던가 실력 차이를 통한 캐릭터의 포텐셜을 끌어올리는 뭐 이런 것들이 없어서 성능면에서도 재미면에서도 피스메이커가 더 나은 느낌이며, 개인적으로 쿨 타임이 너무 길어서 딜찍 부분에서는 레이드 환경 변수에 따라 뭐 피스메이커보다 딜을 빨리 우겨 넣을 수 있긴 하겠지만 그건 언제까지나 뭐 피메와 비교했을 때 그런 것이고, 대다수의 직업과 비교했을 때도 한 사이클에 걸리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성능적인 부분에서 많이 아쉬움이 남는 그런 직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건슬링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건슬링어의 경우 두 가지 직업 각인의 특색이 딱히 없고 피스메이커가 상위 호환인 느낌이라서 사냥의 시간 쪽을 리메이크하거나 해야 조금 더 건슬링어라는 이 클래스를 육성하면서 좀 선택지도 생기고 하지 않을까 싶고, 시너지의 경우 적중하기는 어렵고 지속시간은 좀 지나치게 짧아서 저는 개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 뾰로로롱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